둘, 셋.
강원일보사가 다음 주 이십사일로 창간 팔십 주년을 맞습니다. 우리 강원일보사가 그동안 지역과 역사의 시대적 변화 그리고 사람들의 일상을 나름대로 충분히 기록해 왔다라고 자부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강원일보사는 강원의 모든 지역, 특히 우리 양구군과 같은 접경지역의 목소리를 더욱더 기울이며 지역과 함께 하는 동반자로서의 그 사명을 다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시.
아, 제가 잠시 어, 식전에 어, 전시를 한 것을 보니까 옛날 모습이 새롭습니다. 제가 막 초등학교 때 그런 사진들이 꽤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또 옛날 그 추억이 좀 소환이 되고 그 추억이 소환이 되면서 저 역시 또 동심으로 돌아가는 아, 좀 더 또 양구군 발전을 위해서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의지를 잠시 좀 느껴보도록, 어, 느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그 우리가 이런 말이 있습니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는 미래가 없다. 예, 바로 그 장롱 속에 시멘트 종이에 붙여진 사진 한 장, 아, 또 빈집에 벽지 속에 감춰진 신문기사 한 장이 우리의 미래이고 희망인 이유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보존 지역에는 제가 어렸을 때 그때가 제 여기 저희 네, 그리고 이제 거기 아, 맨 제일 아래가 우리 성홍 그 오늘부터 열린 양록제 이게 일 회째.